자, 대동고 이십삼 년 일 학기 중간 수원이고 이십 번입니다. 자, 이거 볼 건데, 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금 개수 구하는 거거든. 어, 계속 세는 건데, 어, 지금 좌변의 함수가, 좌변의 함수가 이제 이 그냥 sin x가 아니고 sin 절대값 x라고 주어진 거야. 어. 자, 그려가지고 푸셔야 돼. 이제 이 그래프 내가 그릴 수 있어야 돼. 어. 자, 고일 때 수학을 좀 열심히 하셨어야 돼. 봐봐. Y는, 자, 에프엑스. 예를 드는 겁니다. 자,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고 해볼게. 간단하게. 자, 그때 y는 f의 절대값 x는, 어, 우리 기억나나? 이제 x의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은, 자, y축 기준으로 왼쪽을 남기는 거였어? 오른쪽을 남기는 거였어?
오른쪽.
어, 오른쪽을 남기는 거였어. 오른쪽. 자, 오른쪽을 남겨가지고, 자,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시면은, 자, 이게 바로 이제 y는 f 절대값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자, 기억하셔야 돼. 에프엑스에 x에만 절대값 씌웠다. 그러면 일사면하고 사삼면의 어, 이 그래프만 남기고, 그 다음에 그 그대로 이제 복붙하시면 돼. 좌우 반전시켜가지고, 대칭시켜가지고. 알겠지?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어, 얘도 똑같이 한번 해보자. 어. 자, 이게 지금 그 좀 칼을 많이 지르셔야 되거든. 이게 육 파이까지는 가야 된단 말이야. 어. 자, 파이, 이 파이, 사 파이, 오 파이, 육 파이. 어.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육 파이, 마이너스 오 파이, 마이너스 사 파이, 마이너스 삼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파이. 자, 여기 이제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y축, 왼, 아, y축에 대한 오른쪽만 그리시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하나 한 주기를 뭐 그리고 계속 이제 반복을 시키면 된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자, y축 대칭을 시키셔야 되거든. 자, 그래서 원래 사인 그래프 그리면 안 된다, 그치? 이렇게 대칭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자, 여기까지 되죠? 오케이. 어. 자, 이 노란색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y는 sin, 자, 절대값 x고, 자, 여기 이제 뭘 그리셔야 되냐면은, y는 저기 육 파이분의 x를 그리는 거야. 오케이? 어. 왜 내가 이제 육 파이까지 그렸냐면, 얘가 육 파이를 대입했을 때 y 값이 얼마?
일이거든. 얘는 육 파이 콤마 일을 지나거든. 어. 자, 우리 사인의 지금 최대값은 y가 일 아니가 맞지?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육 파이까지 그린 거야. 오케이? 어. 자, 얘 지금 일 차 함수인데 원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육 파이분의 일. 그러니까 육 파이 콤마 일을 지나. 그러니까 원점 지나고 원점 지나고 이 점 지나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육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일도 지나겠지. 오케이? 어. 그럼 세 점 이거 그냥 예쁘게 잘 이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자, 이쪽에 먼저 이어볼게. 자, 이렇게 이으시고 이쪽도 이렇게 이으시면, 자, 이제 눈만 있으면 그냥 개수만 세면 된다. 자, 교점 몇 개고? 자, 하나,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열두 개. 오케이? 끝, 끝. 이렇게 푸는 거야. 오케이? 어. 자, 정리할게.